신은 인간에게 세 번의 기회를 준다고 한다. 그 기회는 의외로 스치고 지나가는 작은 결정과 선택의 과정 속에 숨어 있을 때가 많다. 우리의 삶은 멈춤 없이 흘러가고 하루에도 몇 번씩 그 숨어있는 기회와 조우하게 되지만 누구나 다 그걸 알아보는 건 아니다. 그 선택을 적절한 타이밍에 안착시키는 것, 그것이 바로 기회다.
그 여자 어디 하나 분질러 놔라. 더 이상 돌진 못하게. 더 이상 지 맘대로 못하게. 병신 만들어놔.
그러나 선택이 타이밍을 벗어나는 순간 비극이 된다.
여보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결국 인생은 타이밍이다.
그게 진짜야?
네, 지금 회사에 공문 떴어요. 내일 오후에 임시주총 있다는데요.
근데 왜 나한테 아무도 말을 안 했어?
제가 했잖아요. 부회장님이 전달하랬는데.
아니 나한테 이런 방구 상의도 없이 이래도 돼?
이런 말씀 죄송한데요. 전무님이 까이신 것 같습니다.
까이다니.
그냥 말 그대로 까이신 것 같다고요. 팽.
나 정말 이제 일 열심히 하려고 했단 말이야.
그러게 이 모든 게 다 타이밍이라.
정말.
가요, 여보.
집에 일찍 들어와.
알았어요. 천여사한테 식단 줘놨어요. 잘 챙겨 드세요. 이따 집에서 봐요.
난 당신 사투리 쓰는 게 좋다니까.
보는 눈이 있잖아요. 이젠 저도 사투리 버려야죠.
알았어.
증여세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연봉 책정을 50억 이상으로 하는 겁니다. 그 연봉으로 증여세를 무는 거죠. 증여세는 한꺼번에 내도 되고 나눠 내도 되니까. 근데 그 전에 저희 펀드에 매각을 하게 되면 그 증여세는 계약금으로 먼저 드리면 되니까 연봉은 <laughs> 상관없는 문제가 될 수도 있겠지만요.
한 대표님, 내일 칠공주 모임 저도 갈게요.
このバッグはどこのですか？
これも私がデザインしたものなんです。
私も一つ作ってもらえませんか？私にぴったりと合うようなそんなバッグを。
もちろんです。喜んで。
믿고 싶지 않아, 믿고 싶지 않아. 처음 그때처럼 모두 그대로 흘린 내 눈물만큼 흘러가 시간을 헤매다 헤매다가 잃어버린 나를 다 잊지 못해. 그대로.
나예요, 지우 엄마. 내일 기옥 언니랑 우리 셋이 단촐하게 점심이나 할래요? 장소는 내가 일하는 갤러리 근처로 할게요. 괜찮죠? 그때 그 바자회한 갤러리요.
나 진단 손 끊고 저 아줌마 고소할 거예요. 얼마 주면 이 집에서 나갈 거예요? 얼마면 돼요? 나요, 예술하는 사람이에요. 당신같이 놀고 먹는 여자랑 클래스가 달라. 시간이 돈이고 작업 공간이 예술하는 사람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요? 알 턱이 없지. 벌써 그림을 몇 점이나 날려먹었는지 몰라. 내가 버린 이 시간. 저기요, 돈 줄 테니까 나가주세요.
얼마나 줄 수 있는데?
그건 뭐 그이랑 의논해 볼게요. 원하는 게 이 집이잖아요. 이 집에 상응하는 위자료 줄 테니까 나가요.
야, 쳐! 너 내가 조용히 정리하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네가 먼저 시비 걸었다. 그것만 정확하게 해두자. 사람 마음 가뿐하게 만드네. 하씨.
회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저랑 술집에서 함께 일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초이라는 이름을 썼고 인기도 아주 많았습니다. 사기 횡령 전과로 빵에 들어갔다 나온 것도 어떤 사연이라고 들으신지는 모르겠지만.
백혈병 걸린 딸이 있었다는 건 사실이야?
아니요, 다 거짓말입니다. 조심하세요. 옆에서 지켜보다 이건 아니다 싶어서 너무 믿지 마세요, 박복자 씨. 죄송해요. 이제야 말씀드려서.
나가봐. 알았으니까.
어긋난 타이밍은 불행이다. 딸이 있었어요. 근데 7년 전에 백혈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교도소라는 데도 간 거고요.
지금 회장님 사모님 대신 박복자 씨를 다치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여기 계신 이분이 저희 센터에 찾아오셔서 돈 봉투를 내밀더군요.
이거 쇼예요, 아버님! 분명 이 여자를 한통속일 거예요. 이 여자가 다 꾸민 일이라고요.
조용히 안 해! 어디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여보, 진우 괜찮으니까 우리 일 크게 만들지 마요.
너무 믿지 마세요, 박복자 씨.
이제 와서.
기업 공개.
저희 칠공주 멤버십에 통과되는 관문이 좀 까다롭습니다. 워낙 덕망이 있고 지성 있는 누님들이다 보니.
네.
회장님, 제가 모시겠습니다.
아니요, 됐어요. 끝나고 필요하면 부를게요. 오늘 사적인 모임이라 안 회장님 말벗 좀 내주세요.
예?
앞으로 많이 외로우실 겁니다.
오늘 주총 끝나도 보도자료 뿌리지 마세요. 홍보실 김 과장한테 내가 따로 연락하면 그때 뿌리세요.
약속하셨죠? 아버님 생신 끝나고 나가신다고.
지는요, 이 집에서 한 발짝도 안 움직일 거구먼요.
원하는 게 뭐예요? 원하는 걸 얘기해요. 말해봐요. 원하는 게 뭔지.
지가 원하는 건. 아, 네, 대표님. 네네. 거의 다 왔어요, 네. 네네.
찾아! 러시아산 버번이야. 어? 한 잔씩 더 하지? 어?
미스터 새로 왔어?
예, 회장님.
스폰 있어? 왜 이래? 조 회장이야? 자기 애를 왜 이런 일 시켜? 인사하고 싶대서 데리고 온 거야. 잘생겼네.
아, 술 맛있다. 건배!
언제 오지, 신입회원?
안녕하세요. 박지영이라고 합니다.
건배 다시 하지. 자, 건배! 건배! 그럼 우리 신입이 테스트할까?
모시자. 그래. 선생님, 나와주세요.
입회시켜!